겨울 시즌에 로마 여행을 준비하신다면 한 번쯤은 바티칸 투어 어떻게 예약하지? 하고 고민을 해보셨을 거예요. 검색해보면 공식 사이트가 여러 개처럼 보여서 헷갈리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사실 공식 사이트는 단 하나, 바로 바티칸 박물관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공식 사이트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대행 플랫폼인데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예약할지 아니면 가이드가 포함된 투어로 갈지 먼저 정해야 혼란이 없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걸 몰라서 검색만 하다가 시간을 꽤 썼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예약하고 다녀오면서 정리한 바티칸 투어 예약 꿀팁, 개인보다 가이드 투어를 추천하는 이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행 전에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이렇게 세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공식 사이트에서 개인 투어 예약하는 방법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우상단에 보시면 언어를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영어를 누르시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한국어로 번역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는데 여기 밑에서 바로 선택을 해도 되겠지만 어쨌든 넘어갔을 때 페이지가 결국 합쳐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방문 예약하기 이 상단에 방문자 1명 그리고 가능한 날짜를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넘기다 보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탈리아 공휴일이라서 운영을 안 한다고 합니다. 여기 12월에도 이렇게 있죠? 8일, 25일, 26일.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11월 26일로 예약을 한번 해볼게요. 영역 같은 경우에는 바티칸 박물관, 그리고 싱글. 이게 두 명이어도 싱글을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페이지가 결국에 합쳐져요. 그래서 위에 상단에 검색을 하시고 지금 한국어로 번역을 눌렀는데도 여기가 이렇게 또 영어로 뜬다면 다시 한번 한국어로 번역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 티켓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이제 입장권 관련해서 뜨는데 정가 티켓이 20유로예요. 근데 이게 예전에는 17유로 정도였는데 이게 작년에 가격이 올라서 20유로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명 선택하면 되고, 할인 티켓 같은 경우에는 7살부터 18살, 25살 학생 할인이 돼요. 학생 할인이 되는데 대신에 이게 학생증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방문 당일에 증명할 수 있는 학생증이나 국제 학생증을 제시를 해야지만 이제 티켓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싸죠. 이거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예약 시간 같은 경우에는 아침, 점심, 오후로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보통 오픈런을 합니다. 보통 오픈런을 하는데 오전 8시 반쯤만 돼도 이미 줄이 엄청 길대요. 그래서 8시 가실 수 있으면 8시에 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일부러 아침 오픈런을 하기 때문에 숙소도 바티칸이랑 아주 가까운 숙소를 잡아서 갔거든요. 지난 영상에도 나와 있긴 한데 아무튼 일찍 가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일찍 가도 안에 사람이 너무 바글바글해서 작품을 진지하게 뭔가 관람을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관람이 불가한 시간대는 여기 매진이라고 뜹니다. 솔드아웃이라고 뜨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확인을 하시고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방문 시기도 굉장히 중요한 게 11월에서 3월까지는 비수기라서 비교적 여유롭고 6월부터 9월까지는 유럽 여름철이어가지고 정말 발 디딜 틈이 없다고 합니다. 참고로 12월에는 축제 시즌이라서 비수기 예외라고 해요. 교황 미사도 있고 대축일 때문에 오히려 사람도 많다고 해요. 그리고 바티칸 투어는 예약 후에 환불이 거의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행 일정이 확정된 다음에 결제를 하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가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오디오 가이드라고 있어요. 8유로. 8유로를 내고 오디오 가이드 귀에 꽂고 이제 미리 녹음된 거를 듣는 건데 2025년 8월 1일부터 배우 차승원님 목소리로 한국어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가이드를 껴서 가는 게 아니라 혼자 개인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오디오 가이드를 듣는 게 돈 아깝지 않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이 안에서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꼭 필요한가 싶긴 해요. 아침에 오픈런을 하는데 투어를 하고 나오면 거의 한 12시 반에서 1시 정도 되거든요. 근데 꼼꼼하게 보면은 당연히 시간이 하루 왼종일 다 볼 수도 있겠지만 바티칸 안에 식사하는 곳이 있긴 한데 또 가도 사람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밥 먹고 싶은 생각도 안 들 수도 있어요. 제 경험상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약이 거의 끝났습니다. 예약 시간, 날짜. 이게 사전 판매 수수료가 5유로가 붙어요. 그래서 원래는 25유로입니다. 근데 이제 오디오 가이드까지 했을 때 33유로가 되고 지금 한화로 따졌을 때 5만 원, 5만 4천 원 정도 되네요. 5만 4천 원 정도가 1인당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관리자라고 뜨는데 이 아래 보시면 여기 첫 번째는 성, 이름, 그리고 여기는 성별. 이게 왜 이렇게 뜨지? 이게 성별이고요. 남자, 여자예요. 남자, 여자. 그리고 여기 나라를 선택하시면 되고, 근데 이게 한국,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국을 찾으려면 이 가운데쯤으로 오시면 네, 여기 South Korea, North Korea 하시면 안 돼요. 사우스 코리아 하고 여기 지내시는 지역, 도시 입력하시고 여기 날짜, 생일, 그리고 이메일, 똑같은 이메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메일 한 번 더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본인 핸드폰 번호, 그리고 사용하는 영어. 근데 이 밑에 있는 게 영어예요. 영어. 이탈리아 말 아니면 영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선택지가. 그리고 여기에 한 번 더 이름이랑 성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Buy를 누르시면 이제 최종 결제 페이지로 넘어가게 돼요. 여기 이렇게 넘어가면 주문번호 이렇게 다 뜨거든요. 그리고 결제할 수 있는 카드는 비자랑 마스터카드랑 JCB 이 세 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다시 결제하는 사람의 카드 번호랑 뭐 이름 이런 거를 입력하시면 이제 나중에 페이를 누르고 하면 최종으로 끝나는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일단 이렇게 결제를 최종적으로 하시면 QR코드로 입장권이 메일로 날아오거든요. 그래서 이메일을 정말 잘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가 개인적으로 결제를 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개인 투어 예약 방법까지 살펴봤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가이드 투어를 훨씬 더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바티칸 투어는 워낙에 방대한 예술품과 스토리가 많아서 그냥 둘러보면 예쁜 미술관 정도로만 끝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이드와 함께라면 작품의 의미와 역사적인 맥락을 들으면서 훨씬 깊이 있게 감상할 수 있었거든요. 또 바티칸은 하루 평균 3만 명이 방문하는 명소라서 개인으로 입장하면 새벽 5시부터 줄을 서는 경우도 있고요. 최소 두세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는데요. 가이드 투어는 패스트트랙 입장이 가능해서 미팅 후 바로 입장할 수 있었어요. 저는 이번에 더 데이트래블의 밍키밍키 가이드님, 본명은 장민기 가이드님의 투어로 다녀왔는데요.
설명이 정말 체계적이었고 현장에서 바로 이해할 수 있게 풀어주셔서 투어 내내 집중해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가이드님의 세심함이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투어 전날부터 미리 공지해주시고 소매치기 주의 구역까지 안내해주셔서 처음 가는 사람도 안심하고 참여할 수 있었어요. 개인 투어로는 놓치기 쉬운 부분까지 꼼꼼하게 챙겨주셔서 훨씬 풍성한 시간이었고요. 바티칸 투어를 하면서 정말 궁금했던 핵심 Q&A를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내부에서 물이나 음료를 살 수 있는지, 들어가시면 자판기와 카페테리아가 있는데 언제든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복장 같은 경우에는 무릎까지 오는 반바지나 치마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 다만 민소매나 짧은 하의 같은 경우에는 성당 입장 시에 가려야 한다고 해요. 가방 반입도 가능합니다. 대형 배낭만 제외하고 일반 백팩이나 도트백은 다 가능했었어요. 그리고 슬리퍼는 입장이 불가라고 합니다. 이어폰을 꼭 챙겨야 하나요? 준비를 근데 안 하셔도 현장에서 박물관에서 가이드용 이어폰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가이드랑 같이 입장을 하게 됐을 때 가이드님이 그 말씀하시는 그 송신되는 무전기를 이렇게 들어야 되는 게 있어서 그 이어폰을 꽂고 입장을 하거든요. 이렇게 걸으면서도 계속 말씀을 하셔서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티칸 투어 예약 방법과 준비 꿀팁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해 보이지만 알고 나면 훨씬 여유롭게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참여했던 민키민키 가이드님의 바티칸 현장 투어 이야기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협찬이나 광고 영상이 전혀 아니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가이드 투어가 정말 좋았고 처음 바티칸을 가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어요. 바티칸 투어를 준비 중이시라면 꼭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바티칸 투어 현장 이야기로 다시 만날게요.